아닙니다. 남녀가 평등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노력하고 계십니다.
네. 어, 오늘의 이
네, 적인 가을 날씨인데요. 오늘 이천이십 여성 친화 도시 축제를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의 환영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사... 가정이 평화로워야지만 대한민국이 더욱더 행복해지지 않겠습니까? 오늘 내빈 소개는 바로 양성평등을 위해서 여성 친화 시민참여단의 대표이신 신미하 대표님을 모시고 멋진 내빈 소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여성친화 시민참여단 대표 신미하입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실까요?
바쁘신 중에도 여성친화도시 축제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하여 주신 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뛰는 도심, 희망의 경제도시, 제천 건설을 위해 노력하시는 이상천 시장님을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상천 제천시장님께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배동만 제천시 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배동만 의장님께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엄태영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엄태영 국회의원께도 큰 박수 환호성 보내주십시오.
유일상 제천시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하순태 제천시 자치행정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병건 제천시의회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정현 제천시의회 자치행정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영순 제천시 운영부위원장님 참석, 참석하셨습니다. 이정림 제천시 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주영숙 제천시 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제천 최희숙 제천시 여성단체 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연정 제천시장 사모님 참석하셨습니다. 양순경 민주평화통일자문회 제천시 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영희 제천문화재단 상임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어, 예, 얘기할게요.
박종철 지속가능발전협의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연규 제천시 여성단체 협의회, 협의회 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인숙 제천시 여성단체 협의회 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유미자 제천시 여성단체 협의회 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하자 제천시 여성단체 협의회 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경선 영화감상 동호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곽병숙 국악협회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춘남 제천시 물사랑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철순 제천 성폭력 상담소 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쁜 시간 속에서 아, 네.
네, 한 분만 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네.
우리 엄태영 국회의원님을 만들어주신 분입니다. 엄태영 국회의원님 사모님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박찬보 회장님, 지케이그룹의 회장님도 오셨네요.
먼저, 응, 응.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소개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저는 양성평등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은 행복의 원천이자 번영의 토대라고 생각합니다. 행복을 추구하는 삶은 사회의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며 양성평등한 사회를 추구하는 삶은 국가의 번영을 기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성들이
아름다운 힐링 도시, 여성이 중심되는 친화 도시 세계 최초로 선언을 우리 이상천 제천시장이 하셨습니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꼭 만들어 달라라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천이 어, 전, 작년도에 여성 친화도시로 재지정이 되었는데 여성 친화도시의 재지정의 의미를 어, 저는 제천시장으로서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잘 알고 있습니다. 여성들이 행복한 어, 제천시를 만드는 것은 어, 시대적 소명이고 제천시에서 해야 될 일이다. 그래서 하나하나 어, 어, 제천시 우리 배동만 의장님 이하 우리 의원님과 함께 협의하면서 여성들이 행복한 제천을 만드는 데 필요
친화도시가 제천에 한 번 중간에 안 됐다가 재지정이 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한 번 이게 안 됐을 때는 굉장히 다시 지정받기는 어렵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이왕 어, 여성 친화도시가 저희들이 지, 다시 한번 선정이 됐으니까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더욱 열심히 해서 앞으로 계속 여성 친화도시 제천이 받을 수 있게끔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거기에 일환으로 저희들 저를 비롯해서 우리 의원님들 오늘 여기 다 많이 오셨습니다. 시간도 바쁘신데 어, 월요일부터 저희들도 임시회가 또 있는데도 공부도 하시지만은 오늘 이 자리에 지금 여성 친화도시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앉아 계십니다. 저희들 의원님들과 같이 해서 제천의 여성 친화도시가 전국에서 제일 멋있는 도시가 될 수 있게끔 열심히 같이 노력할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좋은 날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배동만 제천시의회 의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어, 세 번째 축사는요, 말이 필요 없죠. 또 이 제천시의 또 어, 스타이신데요. 이 바쁜 일정 속에서도 늘 자상하시고 특히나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께 카톡으로도 제천시의 정책들을 이렇게 보내주셔서 늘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엄태영 국회의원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
아, 아나운서님 진짜 누가 부르셨어요? 예? 아주 훌륭하신 분이 오셔서 예, 오늘 아주 즐거운 시간 마련해 주고 계십니다. 제가 예, 과거에 예, 우리 한국여성신문에 여성의 행복한 도시 두 번째로 제천시가 예, 소개돼서 칼럼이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때 제가 로비 좀 했거든요. <laughs> 근데 그 이후로 여성 친화도시로 선정이 되었고, 예, 그 이후로 쭉 오다가 어떤, 어떤 연인지 또 탈락됐다가 우리 부르조, 부르도자 같은 우리 이상천 시장의 추진력과 우리 배동만 의장님과의 호흡으로 다시 선정이 되었다 그래서 저도 매우 기뻤습니다.
한번 박수 한번 크게 주시죠.
예.
세 분의 노력의 결과입니다.
<laughs> 하여튼 여성이 행복해야지 가정이 행복하고, 또 여성이 행복해야지 아이도 많이 낳고, 또 그래야지 또 남녀노소 행복한 우리 지역사회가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 오늘 또 오전에 노인복지관 우리 준공식을 다녀왔는데, 예, 자, 어르신들이 또 행복해야지, 예, 지역이 편안하거든요. 예, 집안에서도 부모님이 건강하시고 즐거우셔야지 되듯이.
제천 여성 실천 헌장. 우리는 여성의 지위를 향상시키고 지역사회 전반의 양성평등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다음과 같이 실천할 것을 선포한다. 하나, 모든 정책에 참여한다.
하나,
하나, 편견을 버리고 다름을 인정한다. 하나, 양성평등한 세상 우리가 만든다. 하나, 사회공헌 활동을 실천하고 나눔 문화를 확산한다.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 제천시 여성친화 시민참여단 일동.
바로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 한번 시장님 우러러보고 하려고 했었는데요. 여성 평등이기 때문에 나란히 이렇게 해서 제가 컨셉을 바꿔봤습니다. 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아, 활짝 웃을 수 있도록, 행복할 수 있도록 아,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포즈로 하도록 하겠습니다.